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서 십사 절 말씀까지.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습니다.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습니다.
구약에는 삼위일체가 없다. 원래는 있어요. 우리가 이제 신약에서 보면 있는데 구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록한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월론, 오직 야훼 한 분의 하나님을 믿고 있기 때문에 삼위일체가 없어요. 그러니까 삼위일체가 없으니까 성령 하나님이 이런 분이다 설명을 해줄 수가 없어요. 왜? 유대인들은 그 모든 사역이 하나님께서 하신 사역이다 이렇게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구약적 위치에서 못 찾은. 근데 우리는 이제 신약을 갖고 있기 때문에 찾을 수가 있죠. 아, 이분이 성령 하나님이다 이런 걸 찾을 수가 있어요. 있지만 구약에는 기록이 없다. 그래서 이제 신약에서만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는 찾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지만 이제 종합으로 우리는 이 시대에 성경에 나타난 이름, 부르지 못한 이름 뭐예요? 엘, 신이라는. 두 번째 여호와, 야훼. 그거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주셨던 이름이기 때문에 우리가 부를 수가 없다. 우리가 이제 부를 수 있는 이름 딱 하나죠. 예수님. 보이는 예수님이 또 올라가 버리셨어요. 이방인들 간에 보면 올라가셨는데, 그럼 그 하나님 어떻게 우리가 부를 수 있느냐. 오늘도 이제 우리 성경, 성경 박사님과 성령 하나님 왜 오셔야 되냐. 목자. 예수님께서 보혜사를 내가 너에게 보내주실 것인데, 보혜사, 성령은 원래 이름이 아니라겠죠. 성령 이름은 아닌데 우리를 주어서 자꾸 부르다 보니까 그것이 이름 대신 명사로 변했다. 성령 하나님의 이름 명사, 성령 하나님 대명사가 뭐라고? 대신 보혜사, 고유명사는 하나님. 그리고 우리가 성경에 보면 이제 구약에도 성령이 나오고 신약에도 성령이 사십육 번 등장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오셔서 성령이라는 호칭을 처음 사용할 때예요. 우리 이제 보통 다 알고 구약에도 성령 호칭 쓰고 계속 신약에 썼을 거지. 그런데 아니고 예수님이 어렸을 때 성령이요, 그 세례요한의 성령 이런 기록은 있지만 성령이라는 호칭이 처음 사용될 때는 그때가 아니에요. 그래서 성경을 잘못 착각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사 마지막, 마지막 예수님께서 다음에 십자가에 돌아가셔야 되는데 마지막 날까지는 그 성령 일을 예수님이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다른 분을 소개시킬 수가 없어요. 마지막 날 저녁에 제자들에게 내가 너에게 나 대신, 나 대신 또 다른 하나님이 오실 것인데 그분의 이름, 그를 성령, 이름이 아니고 호칭, 성령이라는 것을 처음 제자들이 소개를 받는 예수님. 정상적으로 성경을 기록하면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이전에는 성령이라는 단어가 등장을 하면 안 돼요. 그런데 등장을 시켜놨어요. 왜? 그러면 성경이 후에 기록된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에 실제 살았을 때도 계속 기록했더라면 요한복음 십사 장 이전에는 성령을 쓸 수가 없어요. 왜? 성령이 <laughs> 거론된 적이 없어요. 용어로, 말로 거론된 적이 없어요. 근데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이 태어나기 전에 세례요한이 태어날 때도 성령이 계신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을 때도 성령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잘못 생각해서 아, 성령 오래전부터 이름이 불러졌다. 그래서 이제 구약의 이름 성경 번역한 사람이 거기도 또 성령을 써놨단 말이에요. 제일 잘못된 거. 구약으로 가서는 우리말 성령 자체 있는 걸 단어도 없어. 근데 구약에서부터 쓰고 있어요. 신약은 쓸 수가 있다겠죠. 신약은 그때를 기록한 것이 아니라 그냥 요한복음 같은 경우도 뒤에 구십 년대, 그러니까 모든 성도들이 이제 아, 성령이 어떤 분이라는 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소급해서 쓸 수가 있어요. 이 장에 보면 일 장, 이 장 여호와가 먼저 나와. 여호와, 여호와 쭉 먼저 나와.
그럼 창세기 사 장 보면 그리고 여호와 이름을 불렀더라. 모르는데 어떻게 기록해? 이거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제 그분을 아니까 안다는 전제하에 쓰는 거예요. 신약도 마찬가지. 이런 의미에 쓰는 건 맞지만은 실제 여러분들이 읽을 때는 예수님 마지막 공생애 직전 전날 밤까지는 모든 사람들 성령 자체가 있는 것도 모르고 살았다. 예수님께서 내가 보내실 사람을 소개시켜주면서 누굴 보낼까? 그렇죠. 뭐 내 사람 내 대신 우리 과장 보낼게, 내 대신 이렇게. 그러면 이름을 모르니까 뭐라고요? 아, 그 과장님 이렇게 하잖아요. 계장님 이렇게 부르는 거죠. 그런데 이름을 계속 안 가르쳐 주다 보면 그 사람 이름이 뭐가 되면 계장이 되는 거예요. 과장이 되는 거예요. 그게 성령이에요. 성령 이름은 아닌데 예수님께서 성령이라는 분을 소개를 제자들을 받아서 이제 이분이 오긴 왔는데 뭐라 부를 수가 없죠. 그리고 제자들 자꾸 누구를 가르쳐줘? 예수님 가르쳐서 성령 자꾸 소개, 소개시켜주니까 어느 날 그것이 이제 이름이 불려지다 보니까 성령이 명사처럼 불려지게 돼 있다. 오늘 성령 사역을 배우려다 가만히 보니까 가장 중요한 게 왜 성령을 이 세상에 보내주셔야만 했느냐를 이제 먼저 배워야 이해가 될 것 같아서 본문과 약간 떨어진 것이죠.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을 오늘 이 시대에 삼위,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구별된 것은 사역 때문에, 직분 때문에 구별합니다. 원래 세 분이 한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하면 다 통일하는데 구별, 성부 하나님 사역이 다르고 성자 하나님 사역이 성령 하나님이 다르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빨리 이해를 할 수가 있느냐? 우리 이제 인간 세상으로 보면 성부 하나님을 대통령이라고 놔. 성자 하나님을 서울시장으로 놔. 그럼 성령 하나님 어디 쪽 되느냐? 동장, 동네 동장. 사역을. 성부 하나님의 사역은 뭐야? 전체, 대통령 나라 전체 관리죠. 동장은 자기 지역만 관리하고 대통령 나라 전체. 이 성경에 나오죠. 성부 하나님의 사역이 뭐냐? 뭐 선자를 떠나서 사역의 범위가 어떤 것이냐를 성경 기록된 거. 읽어봅시다. 아, 성부 하나님 사역이 크구나. 성령 하나님 이런 사역. 이것 정도는 알아야 돼요. 시편 백십삼 편 사 절에서 오 절, 육 절까지. 여호와는 모든 나라보다 높으시며 그의 영광은 하늘보다 높으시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같은 이가 누구리요? 높은 곳에 앉으셨으나 스스로 낮추사 천지를 살피시고. 이게 뭐냐면 사역. 성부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 사역하시는 범위가 뭐라고요? 천지. 우리가 우주 만물을 섭리하신다라고 할 때에 그건 성령의 사역이 아니고 성부의 사역이에요.
그래서 아까 우리말로 대통령, 나라를 대통령 지금은 쫙 산골 골짜기까지 다 통치가 미치죠. 서울시장은 서울시만 다스려요. 그렇죠. 그러나 성부 하나님의 사역 면적은 온 세계, 온 우주가 성부 하나님의 사역의 범위다. 성자 예수님은 서울시장은 서울시만 관할해요. 경기도가 뭐해도 관할할 수가 없죠. 이제 예수님 사역 축소, 관할입니다. 롬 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 시작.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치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자, 예수님의 파송지역이 어디라고요? 자기 백성. 그래서 아까 축소시켰죠. 칠십만 대 많은 인구가 있지만 예수님께서 관할할 수 있는 건 누구냐? 자기 백성. 근데 직접적으로는 구원받은 성도들이고 간접적으로는 교회에 들어온 사람, 외국인 둘이죠. 우리가 국적 취득한 사람도 애국인이요. 취득하지 않는 사람도 애국인이죠. 그래서 직접적으로 이제 우리가 법으로 제재할 수 있는 것은 국적 취득한 외국인, 취득하지 않는 외국인은 문제가 생기면 그 나라로 보내야 하잖아요. 똑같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관할 지역. 예수님의 관할 지역은 오직 구원받은 성도들 플러스 교인들이 예수님의 관할이에요. 이 관할에서만 예수님을 터치하고, 요한복음 십사 장에 이 세상 임금이 오겠습니다. 그러나 그는 내게 관계할 것이 없다. 그러니까 예수님, 이 나라는 예수님의 소관이니까 누구도 손을 못 대요? 마귀도 손을 대지 못합니다. 우리 여러분 좀 배워야 돼요. 우리는 무조건, 무조건 삼위 하나님, 삼위 하나님 전체 세계를 통치하고 이렇게 생각하지 아닙니다. 그러면 직분이 많아질 수가 없어요. 세 번째, 성령 하나님의 소관은 어디냐? 성령은 어디 있느냐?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십칠 절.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다른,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공장은 동네에 있는 주민들을 다 파악하고 관리하고 떠나면 안 되죠. 이 동장 이름 알아도 옆에 동장 모르잖아요.
그 말이에요. 왜? 그 동장은 옆에 사람 관여할 필요가 없어요. 갈 필요가 없죠. 오직 그 동에서만 동장. 본문에 이제 다른 사람은 그를 알지도 못합니다. 만약 성령 하나님의 사역이 이렇게 구를 전체적으로 다 알아야죠. 근데 그 성령 하나님의 소속은 개, 개인, 그러니까 교회죠. 그래서 교인이 있고 구원은 성도가 있는데 그 중에 구원받은 성도들만 사역의 대상이란 말이에요. 예수님의 사역은 그래서 교회 다니는 사람까지 돼 있고, 하나님 성부 하나님의 사역은 세상 모든 사람이 자기 사역의 대상. 하나님께서 악인과 성령의 비를 내렸다. 그건 성부 하나님의 소관이에요. 이 성령 하나님의 사역 누구에게 어디 계실까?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성령 하나님 우리 개인에게 온다 했죠. 개인에게 오시는데 어디로 오시느냐? 요한복음에 너희 안에라 했는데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은 구원받은 성도도 오시는데 거기가 내 안에. 물론 내 안에 또 찾아보겠지만 내 안에 오신다. 조금 더 넓은 범위로서 고린도 육 장 십구 절 이십 절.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고린도서는 아직은 영, 성장이 어린아이와 같은 성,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영혼을 어떻게 말을 할 수가 없어. 영혼은 우리 몸 안에 있으니까 이 안에 계신다. 그래서 이 장으로 갑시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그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구별될 됐죠? 성령 하나님 오직 구원받은 성도들만 사역을 하시는데 그것도 그 안에 들어와서. 근데 이제 이런 사역이 구약에는 구별을 시키지 못하니까 밖에서 되어 있는 거예요. 구약도 들어가 보면 창세기 내 영이 그들과 함께 하지 않. 그럼 우리와 함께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분을 독립으로 시켜 따로 이렇게 쓸 수가 없으니까, 일월론이니까. 그러나 신약은 정확하게 그분이 어떤 사역을 하고 어디에 계실 것이냐, 육체 안에 있는데 어디에 오실 것이냐. 오장육부가 있는 것처럼 영혼에도 구조가 있다. 이렇게 배웠죠? 영혼의 구조가 뭐야? 생명이 있고 마음이 있고 영이 있는데 또 하나 공간이 있어요. 그 공간이 뭐야? 주인의 자리라 그래요. 우리 이제 사역하면서 예수님 내 안에 들어오시면 난고 어린 것처럼 원래 영혼을 이렇게 만들 때에 주인의 자리, 주인의 자리를 만들어 놨느냐, 소유권 인정입니다. 이 회사가 누구 거냐 어떻게 알아요? 회장이 누구냐지. 근데 그 회사에 회장의 자리가 없다. 그러면 그 회장 주인 아니죠. 모든 회사는 주인 자리. 사장이 있든 회장이 없든지 간에 뭘로 행사해요? 내 자리가 있음으로써 내 것의 행사를. 그와 같이 하나님의 영혼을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 영혼을 내 것이냐 어떻게 표현해요? 자리를. 우리는 종이라는 말은 그 영혼 안에 하나님도 있고 나도 있는데, 예를 들어서 하나님 나의 주인이고 나는 종이다. 회사도 마찬가지죠. 회장 자리가 있고 직원 자리가 있듯이 세상에서 말하는 인격이 내 영을 말하는 거예요. 세상은 영을 인정하지 않죠. 이원론을 인정하지 않고 어, 세상 인격, 나를 말할 때 내 활동을 말하고 있는데 그건 인격체가 될 수가 없죠. 인격에는 내 영, 그래서 로마서 이 장 보니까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영. 그래서 영이 독립적인 주관을 갖고 있어요. 독립적. 그래서 내 모든 주인은 뭐냐? 내 속에 영이요. 세상은요, 인간 육체 제일 중요한 것이 뭐냐? 딱 하나예요. 뭐가 제일 중요해요? 심장이 제일 중요해요. 어떤 사람 간이 제일 중요하다. 어떤 사람 뇌가 제일 중요해요. 이렇게 되는 거죠. 주관자. 이와 같이 영이 주관자. 하나님께서 자기의 소유를 확정하기 위해서 하나 준비해 놓은 것이 뭐냐? 영혼 안에 자리를 마련해. 구약은 하나님 외부에서 계셨다. 아닙니다. 구약 하나님 항상 들어갔어요. 그래서 감동, 감화, 매일 이렇게 함께 있다는 것은 신약처럼, 자, 신약처럼 한번 들어오시면 영원히 있는 것은 아니고, 구약에는 자리가 있으니까, 왜? 구약에는 성부 하나님 전체 관할해야죠. 그러니까 항상 거기만 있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자리는 있는데, 그 회장이 자기 회사 자리 하나 갖고 쭉 애고 몇 년 가도 내 차, 내 거 회사예요. 그렇죠. 그런 거. 그래서는 하나님 들어오시지 않고 아닙니다.
자리가 항상 들어올 수 있고, 그러니까 항상 사역이 크기 때문에 외부에서 활동, 안에 있든지 밖에 있든지. 근데 신약은 약간 다른 것은, 신약은 성령 하나님 각 개인에게 들어갈 수 있게 만들어놨기 때문에 한번 딱 자리를 잡으면 떠나가지 않게 됩니다. 그런 거죠. 큰 회사와 작은 회사 차이 생각하면 돼요. 작은 회사는 사장이 혼자밖에 없죠. 항상 매일 가서 그 자리에 있어요, 사장이. 왜? 혼자 담당할 수 있으니까. 근데 큰 회사 회장은 혼자 담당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자리가 비어있다. 안 들어간다. 이런 건 뭐냐. 앞에 회장 이임하고 떠났어요. 떠나면 옛날 거 그대로 써요? 사람이? 안 하죠. 다시 세팅하는 거죠. 그런 거예요. 원래 우리 자리는 원래 하나님 자리인데 마귀가 자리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하나님 또 거하려니까 도로는 거할 수 없으니까 그래서 지어져 간다. 새롭게 하는 이런 말이에요. 처음 아담을 만들 때는 하나님 자신이 살 수 있게 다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더 이상 세팅할 필요가 없어요. 마귀가 보니까 너무 잘 돼 있으니까 손을 대지 못해. 그러나 이제 마귀가 자리를 빌 때는 우리를 지어져 간다. 깨끗하게 한다. 그래서 바람이 불 때 동산을 거니시는 하나님 이렇게 됐잖아요. 에덴 동산에서 아담한테 오면은 하나님 어디 가셔야 돼요? 자기 자리로 들어가시는 거지. 그러나 하나님 또 사역을 가시면은 밖으로 가시는 거죠. 그래서 그런 면에서 창세기가 나의 영이 그들과 함께하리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동, 와서 동행하면 안에 계시는 거예요. 동행이 끝나면 밖으로 가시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품에 있는 거예요. 근데 신약에서 이게 이제 구별이 안 되니까 구약과 신약을 구별하려다 보니까 오직 하나님 밖에 계신다, 이제 어, 안에 계신다 이렇게 나눠놨는데 진짜 그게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 원래 사단을 만들어 놓고 여기 좀 부족한 것을 보충해서 아담이라는 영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또 만들어 놓고 모든 프로그램을 어떻게 짰어요? 모든 프로그램을 사도 바울이 쓰죠. 로마장에서 마음에 하나님을 알만한 것을 우리 속에 넣었다. 그러니까 모든 프로그램은 뭐냐? 하나님이 내 주인이다. 이 원래 저, 지식이 저장 만들어놨죠. 또 하나님을 위해서 순종할 수 있는 육체 프로그램도 만들어놨어. 그리고 이제 하나님 그 아담을 믿고 선물을 하나 주셨어요. 그 선물이 뭐예요? 자유의지. 하나님께서 원래 자유의지를 주신 이유는 아담을 너무 사랑해서, 우리를 너무 사랑해서 줘버렸어요. 우리는 자유의지는 우리가 이런 누리는 이런 자유의지 말하는, 우리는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자유를 말하는 것이고 성경에서 그런 자유를 주신 적이 없어요.
뭐 기독교가 들어가면서 그 나라가 민주주의가 됐다. 이게 잘못된 것이고, 성경에는 자유의지를 딱 두 개만 쓸 수 있어요. 우리는 누림의 자유의지를 하는데 아니고 자유 선택의 자유의지. 그 첫 번째 선택이 뭐예요? 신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의지. 그래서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만들어서 네가 어떠하든지 나를 선택할 것이다. 그리고 그 권세를 줬단, 줬단 말이죠. 마귀가 그걸 변질시켜버렸죠. 변질. 두 번째 이제 자유의지는 뭐냐? 주인은 신을 선택하면 그 주인에게 순종할 거냐, 순종하지 않을 거냐 선택. 그 외에는 자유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회사에 들어가기 전에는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이 직장에 다닐 수 있어요. 그러나 회사 딱 들어가면 자유 없습니다. 오직 회사에서 내려오는 명령대로 순종해야지. 만약에 순종하지 않으면 어때요? 나가야 돼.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딱 두 가지예요. 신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의지와 순종의 자유의지. 행동의 자유는 아예 없습니다. 우리 문장으로 자유라는 단어를 세상과 똑같다고 하면 전혀 달라요. 선택의 자유의지가 몇 표씩 있을까요? 우리 지난 주일날에 설교했죠. 우리 신을 선택할 자유의지가 없어요. 세상 사람들은 자기가 신을 믿음이 없는 사람, 이거 못 배운 사람들은 아, 내가 뭐 종교 선택의 자유가 있지, 신을 선택할 자유가 있지. 그러다가 교회 나갈 수도 있고 불교 나갈 수도 있고 또 갔다가 또 올 수도 있고 전혀 없습니다. 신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의지는 하나님 딱 한 표만 그 한 표를 아담이 대표로 받아갔어요. 극장을 보는데 극장 딱 한 장밖에 안 돼요. 대신 한 장인데 대표 원리니까 그 한 장을 갖고 있는 사람이 가족을 다 영화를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아담이 한 장을 써버렸잖아요. 왜 썼어요? 마귀가 이제 유혹했죠. 요 속을 바꿨죠. 이, 이 기본 프로그램. 기본 프로그램 뭐야? 오직 어떤 상관에도 하나님만 나의 주인이고 하나님만 나의 신이라는 프로그램을 해놨는데, 그런 상태에서는 절대 아담이 이 마귀를 선택할 수 없으니까 그래서 가짜를 집어넣는 거예요. 네가 하나님 같이, 네가 하나님 같이 했더라. 아담이 선택해서 이제 그때는 몰랐죠. 근데 뱀의 말을 들으니까 아, 나한테 그런 자유가 있었구나. 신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가 있었구나. 그리고 그 한 표를 써버렸어. 어떻게 썼어요? 자기가 신되려고. 인류에게는 한 표를 받은 선택의 자유가 없어요. 우리는 신을 선택할 자유의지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사람들은 신을 선택할 자유의지가 있다고 생각하느냐? 세상은 있어요. 왜? 세상의 신은 사람이 만들어놨기 때문에.
자기가. 그러니까 자기가 만든 거는 쓸 수가 있어요. 그렇지. 자기가 만든 거. 하나님 우리가 만든 거 아니죠. 우리 종이니까. 그래서 세상 사람들과 착각하면 안 돼. 우리 자꾸 세상 지가 보는 게 아니고, 세상 지네가 신 만든, 지가 달신, 해신 다 만들어놨기 때문에 지가 선택할 수 있어요. 말은 제가 신인데 실제 지가 신이죠. 내가 주인이니까 버릴 수도 있고 쓸 수도 있는 일이라는 거예요. 다시 하나님께 이 티켓을 받아요. 오래 서적을 하면은 외부 사람 불러서 훈련시켜서 회개시켜서 내소의 부름을 또 있다. 그래서 준비가 될 때에 가졌던 그 티켓을 주는 거예요. 그 줬을 때에 내가 이제 아담과 같이 신의 선택의 자유를 가져요. 시험. 근데 그때도 내가 마귀를 선택한다. 하나님 그 쫓아내요. 그때 만약 내가 예수님을 선택한다면 우리가 구원받은 성도가 됩니다. 이 부분이 다음 주에. 오늘은 내 속에 뭐가 있다고요? 주인, 주인이 거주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놓고 주인이 내 것이다. 마귀 이건 내 것이다. 주장할 수 있다. 우리는 자유를 주셨지만 우리가 쓸 수 있는 자유의지는 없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 그 은혜로 인하여 은혜 받아 이 선택의 권을 자유를 받아야만 비로소 내가 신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가 생깁니다. 신 언제인지 몰라. 근데 그 기회를 잘 잡아야 돼. 하나님의 시험이 어떤 뭐 일월 말 이렇게 보는 것이 아니고 기회 딱 보는 거지. 어떤 사람은 딱 줬는데 그 순간에 교회 나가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하나님 알죠. 선택하실 때에 얘를 버릴 거냐 말 거냐. 말이 좀 자세히 배워보자.